Yeah. If y'all wanna know, come out to my show. Slow jam all night long, kicking it to my songs. Oh, if anyone understands why I'm doing what I am, y'all gon' bump with me. I traveled many roads, I rode the ebb and flow to be with y'all right here. Hope my message comes through clear. Oh, if anyone understands why I'm doing what I am,
타임랩스.
방금 타임랩스 했잖아.
아, 그래? 근데 이런 왔다 갔다 한 게 안 보이지 않아? 보여?
그건 들어가 있어. 네, 힘 느껴져?
네네.
놓고.
y'all gon' bump with me. Yeah. I said, y'all gon' bump with me. All my friends, I'm kicking it with my friends. I'm bumping out with my friends. All my friends. Late at night, I dream about getting on the stage and bearing all my soul to you. I'll take it to another place. So if anyone understands the kind of person that I am, y'all gon' bump with me. Ain't no way to disguise the fire in my eyes. I walk the path of fear just to see what's on the other side. Oh, if anyone understands the kind of person that I am, y'all gon' bump with me. Hey, check it. Said, y'all gon' bump with me. All my friends, hey, I'm kicking it with my friends. I'm bumping out with my friends. All my friends.
걸릴 것 같아.
나도 화장실
나도 안고 싶은걸? 아! 근데 로봇이 안 보이는데?
All my friends, hey, I'm kicking it with my friends, yeah. I'm bumping out with my friends. All my friends, all my friends. I'm kicking it with my friends.
아, 이거 어떻게 빼나? 아.
Said I'm bumping out with my friends.
아.
Yeah, yeah. Huh. All my friends. Check it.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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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ba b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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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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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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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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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La la la. Yeah.
맛있겠다. 어떻게 짜네? 짠. 뭐가 있지? 아, 뭐가 있는데. 아, 이걸 키워야 되나? Oh my god. 보이죠, 이제? 왜 이렇게 아침이니까. 아침. 비벼.
올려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좌우 삼 초간 스트레칭 해주세요.
이- 여기 없나? 여기 안 쓰여 있네. 좀 이따 바로 전화 한번 해봐.
그러니까.
렌탈 오피스가 이쪽으로 건너가야 되네. 건너가면 돼.
음.
오! 오! 자동으로 닫혀. 어, 이거 대박.
공대생 맞는지.
이야, 봤어? 이거 언제 쳤다?
귀엽다고요?
아니, 지린다고.
아, 네.
어떻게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어, 뭐 나머지는 나머지는 보면 알면 될 것 같아. 이렇게 알겠어요?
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어, 어.
교수님 먼저 출발하시면 따라.
아무렇지 않은 척 해야 돼. 갈까요, 이제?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마상을 당했어.
아, 그 출발하네.
아, 이거 운전하고 있는데 그렇게
찍어버렸지, 찍어버렸지.
어, 차가 너무 잘 나가는데 <laughs> 이렇게 빠른지 몰랐다, 나 지금.
잘 나가요? 야, 이게 인스타 감성이지. 나, 나, 나.
우리 집이다! 우리 집!
교수님 아직 안 오셨나 보네.
이거요.
이오삼이야?
이거 같은.
교수님
주차 다시 하면 중심이 나왔어요.
차고에서 하면 될 것 같아.
헉! 아,
차고 볼래?
집은 좋네.
그치.
여기가 일 평당 천이백입니다.
아니, 이런, 음. 헉, 거실이 하나 더 있네.
어,
헉, 거실이 하나 더 있어.
어, 여기 내, 여기 내 방, 여기 내 방.
야, 여기 너무 좋은데?
<laughs>
좋다.
미치다, 미치.
어, 오빠 바비큐?
바비큐 왜
바비큐! 우와, 대박 좋은데? 미친. 대박. 너무 좋은데요? 내, 언니! 언니 방을 정해야 돼, 방을.
내가 다, 다 봐놨지.
<laughs> 아, 그래.
이리 와.
어디야, 어디. 어디가, 어디가요?
화장실 있는 방이.
아, 여기, 여기 숨은 방이네.
여기.
아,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여기 우리
있고. 오케이. 우린 여기로 정할게. 야, 근데 방이 왜 이렇게 많지?
아니 잠깐만, 방 두 명이 두 분이 같이 쓰는 건 맞지만 방 정하는 건 따로지.
아, 근데 여긴 킹이 두 갠데?
와, 여기도 있어?
킹이 두 개면 어떡해?
어? 뭐야?
언니 이러면 안 돼. 킹이 두 개잖아요.
여기 내가 써야겠다.
아니면 여기 남자들 다 넣고. <laughs>
어, 잠깐만. 여기는 화장실이 안에 있어? 방 안에 있어?
네네네. 어, 좋다.
이 방이 제일 좋네.
여기에요.
여기가 또 안돼. 방 정하는 건 따로야.
좋다. 여기 view도 좋은데? 대박.
그니까 여기 다
언니 여기로 할까 그러면?
그러니까 다 자꾸 치고 달라고 여기서 재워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상관없지. 여기?
저기 안에 연결된 건 뭐야?
여기는
여기 안에 연결.
연결이 돼 있어.
연결이 아니라 그냥 옷장이에요.
아.
아, 여기가 제일 좋은데? 딱 바로 화장실 있고 거실도 있고. 언니 나 여기 살고 싶은데? <laughs> 여기도 있고. 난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괜찮은 것 같아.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
다 괜찮네요.
응.
묵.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일단 도훈이랑 나랑, 도훈이랑 나랑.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일 등? 일 등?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자, 세기의 결정전. 자, 선수 교체.
용병술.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A few moments later.
미국 드라, 범죄 드라마에 나올 것 같은.
아웃도어에 라이트.
근데 이 꿉꿉한 냄새는 뭐죠?
근데 이게 더 켜진 것 같아.
서군
아, 그러네.
수건이 여기 있네. 냉장고?
냉장고가 있네. 이것도 옵션인가?
냉장고 왜 여기 있지?
카운터 에이알씨. 이게
아, 한 번 눌렀다가 다시 누르면 반대로 닫혀요.
아.
어떻게 다친다고?
진수 형 잠깐 나와주실래요?
어?
울타리는 국경을 너무 많이 나오네.
폭스바겐 거야.
어, 여기, 이것도 봐봐.
여기도 폭스바겐 거.
무당벌레, 무당벌레.
Neapolitan shape. Uh-huh. Incredible. <laughs> Trust me. Oh yeah. You guys like the Neapolitan.
이렇게 다시.
There you go.
이 엉덩이가 좀 불타올라.
대박. 언니 이건 어디 갔죠?
어?
와 진짜 아슬아슬하네.
좀 이따 잊지 말고.
어, 여기다가 놓는 것도 순순히 내가 해야지.
어?
진짜 그 signature를 요구하는 것 같네. 난 그래서 그래도 그래도 좀 형식적으로 할 거.
월남쌈에서 바꿨어요.
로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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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생각이야.
이제 여기 요리야. 김밥은 사 먹으면 되죠. 저 김밥 팔아 여기. 여기 김밥이야.
어. 마트 투어. 아, 엄청 크네.
이거 할로윈입니다.
아, 진짜 하나 사고 싶긴 하다. 좀 미니미 없나? <laughs> 이게 너무 크긴 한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걸로 고르.
저거 두 개 하자.
하나만 사요? 한 가지로?
이거 맛없는 거 버려진다니까? 먹어보고 이게 별로라고 비타민 D 들어있는 걸로 먹자. 아니면 저지방 우유로 할래?
아.
아까 나왔어, 내 방 탔지? 어, 탔다. 근데 얘는 이건데 얘가 이 뒤쪽이라서 얘는 표시가 있는데 이 앞쪽은 휙 소리. 근데 얘는 가스 소리만 나오네. 분명히 일어났다.
와우 와우.
콜라 콜라가
아니 내일 또 다이소 가가지고
응.
스미노프 술. 맥주가 아니라 약간 몰라? 뭐 이거 보드카 아니야 스미노프는?
음.
약간 그냥 음료수야.
달달한 보드카? 어, 저 이거 안 마셔봐가지고.
오늘 파티하는 느낌이네.
오늘밖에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
이거 경험이다.
집에서 이런 걸 어떻게 먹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재능이야.
근데 나도 토치는 집에서 이렇게 하는데.
어, 그래요? 와, 너무 신기하다.
난 버섯이 좋아.
표고가 있으면 좋았겠지만.
그들은 몰랐다.
대박.
와, 너무 맛있겠다.
맥주 이렇게 너무 예쁘다.
공포 영화 시작뿐입니다. 그들은 내일 무슨 일이 날지 몰라.
아, 다들 찍은 걸.
야, 찍은 것 좀 몇 개 잘 나온 것 좀 단톡방에.
짠.
영상 쏟아면 위에서 부메랑 한번 쳐요.
아, 너무 맛있겠다. 다르다고 주장하고 있어.
아니 근데 그건 또 놓은 걸 아는 것도 자기가 놓고 걸 어떻게 아는 거지?
과제를 하는 나는 불쌍한 대학원생. 해볼까요? 음. 이거 해야 잘 수 있어요. 오케이?
Build you a castle high on a hill. I can make all the birds sing. Yeah, I can make fields of roses bloom out of spring. Yeah, I can't take you.